안녕하세요. 복지생활 나침반입니다. 복지생활 나침반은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과 복지 혜택을 쉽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채널이에요. 요즘 생활비, 병원비, 공공요금까지 참 부담이 크죠. 은퇴 이후 소득은 줄었는데 지출은 오히려 늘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국가는 어르신과 서민의 생활 안정을 위해 다양한 복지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제도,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이런 제도를 잘 알고 활용하는 게 바로 진짜 복지생활의 시작이에요. 첫째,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조건은 총 4가지입니다. 하나씩 천천히 살펴볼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신청은 어디서 하지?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연령 조건입니다. 만 65세 이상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보면 1960년생부터 신청이 가능해요. 두 번째, 국적 조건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분이어야 하고 현재 국내에 거주하고 계셔야 합니다. 해외에 장기 체류 중이신 분들은 지급이 일시 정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득 기준입니다. 소득 인정액이 기준 이하여야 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2025년 기준으로 혼자 사는 경우 월 228만 원 이하, 부부가 함께 사는 경우 월 364만 8천 원 이하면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부부 중 한 분만 신청하셔도 소득 기준은 부부 기준으로 합산되어 적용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둘째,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으로 혼자 사는 경우 월 최대 34만 2,510원, 부부가 함께 사는 경우 월 최대 54만 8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에 비해 모두 인상된 금액이에요. 그만큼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을 함께 받고 계신 분들은 수령 금액에 따라 일부 감액될 수도 있습니다. 즉, 소득이 낮을수록 더 많이, 소득이 높을수록 조금 덜 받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월 20만 원 받는 분은 기초연금을 10만 원 정도 감액받을 수 있지만 결국 총액으로 보면 월 40만 원 이상의 연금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어떻게 신청하나요? 기초연금은 세 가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는 방법. 둘째, 전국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상담센터 1355. 셋째, 그리고 집에서도 간편하게 가능한 복지로 홈페이지 www.bokjiro.go.kr 온라인 신청입니다.
신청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1일부터 가능합니다. 소급 적용은 되지 않기 때문에 뒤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손해예요. 언젠가 해야지 하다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니 생일 달이 다가오면 바로 신청하세요. 필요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소득 재산 관련 서류, 그리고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등이 있습니다. 만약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이라면 대리인 신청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넷째, 알아두면 좋은 꿀팁입니다. 기초연금은 자동 지급이 아닙니다. 꼭 본인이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녀가 드리는 용돈이나 병원비는 일부 공제되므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혼 관계나 가정폭력 피해자도 법적 보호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 한 번 탈락하셨더라도 5년 이내에는 다시 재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다시 심사받아 받을 수 있어요. 다섯째, 지급일과 지급 방식입니다. 기초연금은 매월 25일 전후로 지급됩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이면 그 전날 미리 지급됩니다. 본인 명의 통장으로 입금되니 신청할 때 계좌 정보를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혹시 통장을 변경하셨다면 반드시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알려주셔야 다음 달부터 차질 없이 지급됩니다. 여섯째, 자주 묻는 질문 Q&A Q1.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은 못 받나요? 아닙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있어도 일정 부분 감액될 뿐 대부분은 함께 지급됩니다. Q2. 해외에 나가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6개월 이상 해외 체류 시에는 지급이 일시 정지되며 귀국 후 다시 신청하면 재개됩니다. Q3. 부부가 같이 받으면 금액이 줄어드나요? 네. 부부가 모두 수급자면 각자 일부 조정되지만 그래도 두 분 합산 금액은 단독 가구보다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신청 링크와 상담 전화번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복지생활 나침반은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빠짐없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지생활 나침반이 여러분의 든든한 복지 길잡이가 되겠습니다.